Good work. Objective Anton taken.
뭐고? 갑자기 죽일래 깜짝 놀랐네.
버튼 뜨길래 눌렀다.
<laughs> 내, 내 입장에서 뛰어가다 갑자기 뭐 모션 뭐 모션 아 얘네지 모션 너무 별로야 상태가. 오, 오 씨발 탱크잖아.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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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안돼 이거 안돼. 아닌가? 되나? 그걸 살리네. 튀자. 와 탱크 씨. 탱크인데 상대할 방법이 없네 애들이.
뒤에 뭐 끌고 다니네.
아 저거 그거임 포임. <laughs> 와 끔찍하다. 어우 저들이 죽는다.
존나 포위당한 느낌이다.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.
저기 저기 막 계속 떨어지니까. 저 폭탄으로 저 새끼 잡아야 돼. 아씨.
붉은 버섯 긴박해지.
오 누가 날 살려주는가 싶었는데 아니네. 뭔데? 캐리어 가지고 아! <laughs> 이걸.